우리는 항상 뭘 가지냐면 피해 심리가 있어. 피해 심리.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잖아. 피해 심리가. 근데 여기 이면에는 같은 깊이로 뭐가 있냐면 가해 심리가 존재하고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원래는 피해 심리에 있었어. 피해 심리 있다 보니까 아, 뭐든 해서 우리가 여기 전문가정도 있지만 전문가들도 보면은 내가 정말 이걸 해서 내가 아파봤으니까 내가 힘들어봤기 때문에 요걸 내가 이렇게 해서 뭔가를 해줘야지라고 생각을 했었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일로 화가 버리니까 뭐가 되냐면 일로 가니까 내가 뭔가를 해야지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다가 내가 다 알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누군가 하나가 누가 하나 뭐 이렇게 하잖아. 예를 들어서 누가 한 명 이렇게 하잖아요. 쟤 나보다 못하는 애네. 이렇게 돼요. 자기도 왜 그러는지 몰라. 그러니까 아, 나, 내가 저거보다 더 잘해. 즉 경쟁 심리가 생겨요. 즉 이게 경쟁 심리가 왜 생기냐면 가해 심리 때문에 생기는 거야. 피해 심리 때문에 경쟁 심리 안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 피해 심리를 가지고 있을 때 뭐냐면 사명의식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왜 아파봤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아팠던 거를 누군가에게 안 아프게 하려고 하는 그런 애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를 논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경쟁 심리로 딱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안 느껴져요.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상하게 그냥 일상 이야기를 한다라고 탁 얘기를 하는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는 내 가족들 누군가는 굉장히 거, 거, 이 거부감을 많이 느껴요. 그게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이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내가 문제가 생긴 게 그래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본인은 못 느껴요. 본인, 자기 자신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늘 여기서 얘기할 때 제발 부탁이니까 적용하지 마라. 말 한마디도 가능하면 적용하지 마라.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표현. 표현하지 마라. 왜? 어차피 이 표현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성표현이 같이 들어있거든. 그래서 아예 성표현을 하지 마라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게 성인지 아닌지를 모르잖아. 구분이 안 되니까. 그래서 아예 그냥 표현하지 마라. 그냥 차라리. 표현하지 말고 뭐만 하면 돼? 그냥 자기가 할 거 열심히 그냥 하고만 있으면 돼. 그러면 최소한 가해 심리로 가진 않아요. 최소한. 그래서 가능하면은 일정한 기간 동안 내가 우리가 왜 어, 어디지? 불교라든가 이런 데 가보면은 묵언수행이라는 게 있어요. 묵언. 말을 아예 안 해. 진짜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자기가 필요한 만큼 이, 이 침묵을 해. 침묵. 왜? 이 표현에는 잘못하면 이 표현은 뭐가 표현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근데 자기가 무엇을 표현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일정 기간을 지나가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깨달음이 와요. 아, 내가 여기에서 지금 이 방향에서 내가 있었구나라는 걸 스스로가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여기 있다 보면은 그냥 가능하다면 표현하지 마, 표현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본인들이 그걸 몰라요. 그런데 자기는 표현 안 했대. 근데 보니까 엄청 하고 있는데 본인은 못 느낀다니까. 나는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자기를, 자기도 모르게 이미 표현하고 있어.
그런 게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빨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 빨리. 그걸 알아차려야지 정신이 제정신으로 돌아와요. 근데 그걸 모르면 안 돌아온다니까. 더 엇나가져요. 더 안 좋아져. 왜냐면 이게 심화가 되거든요. 가해심리가. 근데 자기도 그걸 이해를 못해요. 그럴 때는 이유야를 막론하고 일단은 타인에게 피해를 입히잖아. 잘못하면. 타인에게 피해를 입히고 나는 괜찮은데 타인들이 이상해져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뭐를 해야 돼요? 가능하면 자기 자신을 엄격하게 통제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다 보면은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표현하지 마. 그리고 당분간 여기 나오지 마. 이런 얘기도 하는 이유가 바로 뭐 때문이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거. 타인들이 피해를 입어요. 그러면은. 근데 본인 당사자는 그걸 못 느껴요. 그러려면 본인 당사자가 그걸 느끼게 하려고 그러면 일단은 잠시 스스로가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 거예요. 입 꾹 다물고. 입 꾹 다물고 이거 스스로가 돌아봐야 되거든. 아, 이게 내가 몰랐구나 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 그러면 제일 먼저 뭐 하면 돼요? 제일 먼저 하면은 입 꾹 다물고 뭘 해야 돼요? 과제해야 돼요. 과제. 우리 왜 녹음 파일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거, 녹음 파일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거, 그리고 우리가 줬던 과제들이 있어. 정말 열심히 해야 돼. 그래야 그때서야 일로 다시 자기 원래의 감정으로 돌아갈 수 일정 기간이 필요해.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러지. 이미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신경질이 막 나요. 표현하지 말으면 나는 진짜 표현 안 하는데 왜 나보고 이러지? 이런 얘기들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자신이 이미 그 마음으로 전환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려면 거기서 다시 회복을 하려면 방법은 딱 하나예요. 일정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일정 기간 동안 뭘 해야 돼요? 듣는 거 과제. 거기에 집중해가지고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한 달이면 한 달. 정말 미친 듯이 그걸 해야 돼. 하다 보면 느껴요. 아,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라는 걸 자기 스스로가 느껴야 되거든요. 그래야 여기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거를.